뭐죠? 3m 플러스 R 마이너스 3j 플러스 C. 이게 이제 공식입니다. 그러면 M을 구해요. 먼저 부재. M은 부재수. 부재. 보이죠? 하나, 여기서 끊어져. 하나, 둘, 1번. 여기 이제 교재 보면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죠? 4개. M은 4죠. 자, 반력수는요. 요게 뭐 절점이 지점이 표현이 안 돼 있지만 반력수가 지금 친절하게 표현돼 있죠. 2개, 2개씩. R은 4개. J는요. 절점수. 절점. 하나, 둘, 셋, 넷, 5개. C. 추가, 추가. C는 딱 보면 추가 어디 힌지를 보시면 됩니다. 하나. C는 하나죠. 예, 그러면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3, 4, 12 플러스 R은 4 마이너스 J는 15 플러스 1, 16. 그러니까 16, 16이니까 제로겠네요. 0차. 정정이라는 얘기입니다. 답.